오직커리어의 커리어코치 제이슨입니다. 직장생활 하시면서 한 번이라도 이런 생각 해보신 적 있으신가요? 왜 저 상사는 저렇게 자기 얘기만 얘기하지? 왜 전부 다 문제가 생기면 내 탓이라고만 얘기를 하는 걸까? 자기 탓이 되는 것을 왜 견디지 못하는 걸까? 모든 답은 자기에게 있다고만 얘기를 하는 걸까? 그 상사가 바로 나르시시스트일 수 있습니다. 오늘은 나르시시스트의 심리학적 특성과 멀티플라이어라는 책에서 얘기하는 diminisher의 공통점에 대해서 같이 이야기 나누면서 나르시시스트에 어떻게 우리가 대처할 것인가에 대해서 함께 나눠보는 시간으로 가져보도록 할게요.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시기 바랍니다. 나르시시스트의 첫 번째 특징은 과도한 자기의 확신입니다. 동료들이나 혹은 부하 직원들이 어떤 의견을 냈을 때 무조건 내가 얘기하는 것이 맞다라고 이야기를 하는 그런 특징이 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상대방의 의견을 듣는 것처럼 하지만 아니 듣는 것조차도 잘 하지 못해요. 그래서 자기가 무조건 맞다라고 얘기하면서 아, 저건 잘못된 행동이야, 잘못된 생각이야, 오직 내가 얘기한 것만 답이다라고 계속 주장을 하는 거죠. 그리고 문제가 잘못되면 남 탓을 계속 하게 되고 거봐라, 내가 이게 맞다고 하지 않았어 라고 얘기를 계속 하는 거죠. 두 번째는 지나친 인정 욕구입니다. 남이 잘 되는 것을 견디지 못하고 남을 칭찬하는 것도 잘 못해요. 항상 내가 무엇을 잘했고 내가 어떤 성과를 냈고 이건 내가 한 것이야 라고 하는 자기에 대한 과시, 자기의 인정을 계속 받기 위한, 칭찬을 받기 위한 이야기들을 계속 해나간다는 거죠. 그래서 함께 일하는 부하 직원들이 어떠한 성과가 났을 때 공로를 자기 것으로 가져가려고 하면 엄청 이 사람에 대해서 공격적으로 반응을 하거든요. 그래서 나르시시스트의 상사는 어떠한 성과가 났을 때 이 공로가 나에게 돌아오도록 나에 대해서 인정해주고 부하 직원이 나를 칭찬해주는 것을 굉장히 만족해하고 즐겨한다는 거죠. 세 번째는 감정적 조작인데요. 부하 직원들이 나에게 계속 의존하도록 만드는 거예요. 일종의 가스라이팅이라고도 표현할 수 있는데, 무엇인가 결정하거나 무엇인가를 판단할 때 항상 나에게 조언을 구하고 나에게 의사결정을 받게끔 하는 그런 구조로 만들어서 부하 직원이 자기를 계속 찾게끔 만든다는 거죠. 네 번째는 공감적 능력이 결여되어 있습니다. 성과를 나기 위해서는 팀원들의 힘들고 어려운 점들은 크게 생각하지 않고 무조건 성과가 날 수 있도록만 가져간다는 거죠. 공감이 필요하다는 것을 알고 있지만 실제 그 사람의 언어를 들어보면은 공감의 언어를 전혀 사용하지 못하거든요. 뭔가 사용하려고 노력하는 모습들을 이렇게 막 애쓰는 모습들이 보여지기도 하지만 그 애쓰는 모습조차도 직원들이 보기에는 굉장히 가식적이고 칭찬한다라고 느껴지지 않을 정도의 언어들을 억지로 사용하고 있다는 겁니다. 공감이라는 것이 대체 어떤 건지도 모르고 그걸 어떻게 하는지조차도 잘 알지 못하는 경우가 대부분입니다. 다섯 번째는 불안정한 자존감입니다. 비판에 굉장히 민감하거든요. 본인이 했던 활동에 대해서 누군가가 비판을 하게 되면은 굉장히 부정적으로 반응하고 비판한 사람과는 손절할 정도로 다시 상대하고 싶지 않아 하거나 보이지 않는 곳에서 그 사람은 잘못됐다라는 이야기를 막 하고 다니는 그런 특성을 가지고 있거든요. 반면에 자기에 대해서 칭찬하는 사람에 대해서는 굉장히 호의적이고 긍정적으로 반응하고 격하게 반응하면서 자기의 성과를 그때 더 많이 이야기하면서 표현하는 그런 특징을 가지고 있는 거죠. 제가 설명드린 5가지를 들어보니까 지금 함께 일하는 상사가 왠지 나르시시스트라는 확신이 좀 들지 않나요? 이번에는 Multiplier라는 책에서 얘기하는 multiplier라는 리더십의 특성과 그리고 diminisher라고 하는 그 리더십의 특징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도록 할게요. 리즈 와이즈먼이 쓴 Multiplier라는 책에 보면은 사람을 키우는 리더를 multiplier라고 얘기하고 사람을 억누르는 리더를 diminisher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diminisher는 모든 것을 혼자 결정하고 직원들을 무시하고 사소한 실수에 민감하게 반응합니다. 내가 아니면 안 된다라는 태도를 가지고 있기 때문에 나르시시스트의 특징과 매우 유사한 거죠. 그러면 나르시시스트와 diminisher인 상사와 어떻게 우리가 일을 하면 될지, 어떻게 살아남을지에 대해서 설명을 드릴게요. 첫 번째는 공감적인 기대를 버리고 업무에만 집중하면 됩니다. 이런 부류의 사람은 공감의 언어를 사용하지 못한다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그것이 바뀔 것이라고 기대하기보다는 성과에 대해서만 생각하고 이 상사와 소통할 때는 성과와 업무 중심적으로만 소통하시면 됩니다. 관계에 대한 부분들은 이야기하는 것이 크게 도움이 안 되고 오히려 그게 나에게 약점으로 돌아올 수도 있기 때문에 업무와 성과에 대해서만 얘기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두 번째는 문서화하고 기록으로 남기는 것입니다. 이 사람이 나한테 얘기했던 비난적인 언어나 그리고 요청했던 것, 지시했던 것들을 전부 다 기록으로 남기는 것이 필요하거든요. 왜냐하면 나르시시스트는 문제가 발생했을 때 그때 저번에 말씀하시지 않으셨어요? 라고 얘기하면 내가 언제 그랬어? 라고 발뺌을 하는 경우가 있기 때문에 녹음을 하셔도 되고 아니면 텍스트로 기록해서 메일로 남겨놔도 되고 기록에 근거해서 이야기해야만 받아들이거든요. 그런데 메일을 보내고 근거로 남겼던 것을 보여줘도 이런 분들은 본인이 그런 얘기를 했다는 것을 받아들이지 않아요. 나는 그런 의도로 얘기한 게 아니야. 너가 잘못 적은 거고 너가 잘못 해석한 거야 라고 얘기를 한다는 거죠. 그래서 황당해하는 그런 직원들이 굉장히 많이 있거든요. 텍스트를 있는 그대로 보여줬는데도 불구하고 그런 의도가 아니었고 너가 잘못됐어 라고 얘기를 하는 이 일관된 태도가 바뀌지 않는다는 거죠. 그럼에도 기록하고 문서화해서 남겨놓는 것이 그나마 자신을 보호할 수 있는 것이고, 어떤 문제가 발생했을 때 리더는 분명히 내 탓을 얘기하고 다른 사람한테 내 욕을 하고 다닐 거거든요. 그때 나는 정리된 내용과 문서를 가지고 상대방을 설득하고 이야기할 수 있어야 된다는 겁니다. 세 번째는 리더를 공개적으로 칭찬하는 겁니다. 사람들이 많이 있을 때 우리 리더가 이렇게 해서 이거 잘 됐어요. 우리 상사가 있어가지고 제가 이렇게 할 수 있었습니다 라고 하면서 이 인정 욕구를 이용하는 거죠. 내 진심은 그게 아니더라도 리더를 높여주는 언어를 사용하다 보면 리더는 얘가 나를 인정하고 나를 따라오고 있구나라고 착각하게 만든다는 거죠. 그런 것들을 이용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추가적으로 여러분들이 활용할 수 있는 것은 진짜 이 사람을 나의 상사로 받아들이지 말고 여러분들을 도와줄 수 있는 여러분들의 멘토를 별도로 두세요.
그래서 업무적인 거나 뭐 인생에 대한 부분이나 정말 조언을 구하고 피드백을 받을 사람을 이 상사에게 두지 말고 다른 사람을 정해서 그 사람으로부터 피드백을 받고 조언을 받으면 됩니다. 그것이 내가 인생을 좀 더 건강하게 살아갈 수 있는 방법이기 때문에 상사를 상사로 의존하면서 받아들이지 말고 나의 진짜 멘토를 별도에 두는 방법이 있다는 거죠. 그래야 여러분들의 자존감이 높아지고 여러분들의 활동이 좀 더 객관적으로 피드백을 받을 수 있는 환경을 만들 수 있다는 겁니다. 나르시시스트 그리고 diminisher와 함께 일하는 조직은 이런 영향을 미치게 됩니다. 결국에는 직원들이 단기적으로는 성과가 날 수 있지만 계속해서 아웃풋을 요구하기 때문에 직원들은 결국에는 번아웃이 찾아올 거거든요. 상사에게만 의존하고 상사가 시키는 것만 계속 따라가기 때문에 성장하지 못하는 그런 상황들이 생기겠죠. 그리고 직원들이 하나 둘씩 떠나게 되는 상황들이 발생하게 될 겁니다. 좋은 사람들이 오기보다는 나르시시스트와 관계되어 있는 학연과 지연과 그리고 여러 가지 관계로 엮여져 있는 사람들이 하나 둘씩 들어오게 되는 거죠. 채용할 때 이런 부분들이 굉장히 반영될 수밖에 없거든요. 리더들이 불합격을 시켰는데도 불구하고 이 사람을 합격시켜야 되는 이유들을 계속 갖다가 붙이게 되는 겁니다. 자, 이제 제가 나르시시스트 그리고 diminisher에 대해서 설명을 드렸는데 여러분들은 상사를 선택할 수 있나요? 대부분의 직원들이 상사를 선택할 수 없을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상사에게 여러분들 휘둘리지 마시고 감정과 마인드를 잘 컨트롤 하셔서 여러분들이 문제가 있는 것이 아니고 내가 잘못된 상사를 만났다고 생각하시고 다음 넥스트를 준비하는 과정에 좀 더 에너지를 쓰셨으면 좋겠어요. 이 상사를 바꾸겠다고 내가 노력하고 열심으로 뭔가를 한다는 것은 에너지를 낭비하고 소비하는 것밖에 안 되기 때문에 나르시시스트와 어떻게 일할지에 대해서 전략적으로 접근하면서 그 사람이 원하는 것을 맞춰주면서 나의 직장 생활을 편하게 가져가는 것이지 여기서 자존감을 찾거나 성장을 기대하는 것은 불가능하다고 보시면 되거든요. 더 좋은 직장, 더 좋은 상사를 만나기 위해서 직장을 바꾸거나 직무를 바꾸거나 환경을 바꿔서 좋은 환경으로 이동해 볼 수 있는 시도를 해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영상이 마음에 들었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을 통해서 더 좋은 정보를 받아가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